오늘은 구구씨와 함께 청첩장 모임에 참여하는 날입니다. 아, 오늘은 대학원 동기 언니들을 만나러 가는데 이제 구구씨한테도 선배님들이잖아요. 그래서 구구씨도 같이 참여를 하고 싶다고 해서 구구씨랑 같이 보는 건 처음이어서, 그러니까 공부할 때는 봤지만 졸업하고 나서 뭐 이렇게 저희끼리 모임하기도 바쁜데 언제 구구씨를 또 껴줍니까? 동기도 아닌데.
부추김의 현장이 기억이 나네.
아, 그 뽕, 뽕니 칼국수를 먹고 있었어요.
아니, 그렇게 그 부추김의 현장까지는 그때 못 봤던 것 같아서.
아, 왜냐 그때 계절학기 중이어가지고, 그러니까 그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,
아, 그러니까 언니가 걔 일 대일로 부추겼다 이거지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부추겼다기보다는 여긴 아니었어요.
이렇게. 이렇게도 부추기고?
여긴 아니고, 그러니까 원래 언니들이 기숙사에 있다가 다 서울 근교를 사니까 기숙사 잘 없잖아요.
아, 그래?
그러니까 너무 외로운 거예요. 더 이런 게 심화된 거예요. 그, 그러니까 혼, 혼자고 밥도 혼자 먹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있는데, 그래서 언니가 계절학기 들어오신다고 해가지고 아, 옳다구나.
아,
언니 막 저녁 먹어요. 이렇게 해서 아, 그래 그래. 그래서 꽁이 칼국수 먹어서 또 막 하소연 했죠. 막 언니 막 겨, 막 어, 왜 막 나는 왜 결혼할 수 있을까요?
외롭고 이럴까?
뭐 해가지고 약간 막 그런, 그러니까 아, 저는 반려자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 인생의 목표였어요.
아, 그때도 이미 <laughs> 그때 그 어린 나이에?
그래서 아니, 그러니까 언젠가 만나면 괜찮은데 못 만날까 봐.
아,
그래서 어쩌고저쩌고 이랬는데 언니가 어, 쌤이랑 잘해보는 건 어때? 막 이러면서 그, 그러니까 뭐 그냥 기숙사에 있으니까 편하게 핫초코 같은 거라도 사가지고 가봐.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해.
아니, 그래서 핫초코를 먹자고 했나?
아니, 제가 들고 가, 갔던 것 같아요.
아, 들고.
응.
조교실로 왔어요.
아, 그때 어디 조교실 오래된 일 같아서.
기숙사 조교, 기숙사 조교실.
맞아, 기숙사 조교했던 게 기억이 난다.
맞아요. 그것도 별로 처음에 마음에 안 들어서 그때 완전 꼰대여가지고, 아니 공부에 정진해도 모자랄 사람이 어, 신입 주제에 벌써부터 기숙사를 하고, 근데 꼰대 마인드가 심해가지고.
그게 왜 마음에 안 들었어? 공부할 수도 있지, 무슨 소리야? 아, 진짜 심했구나, 진짜.
근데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밥 먹자고 껴줬는데 자꾸 기숙사 일해야 된다고 가는 거예요.
아, 바쁘다고?
근데 그때는 흑심은 없었고, 근데 한두 번 껴줬는데 계속 그러니까 아니 나도 기숙사 사는데 낮에 기숙사 조교 할 일이 뭐 있다고 이러면서, 자기가 후배면은 제가 제안을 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엔 아 이제 뭐 밥 먹자고 이렇게 뭔가 본인이 근데 어프로치가 없는 거예요. 그때는 남녀간에 그게 아니라 그 선배로서 꼰대 마인드가 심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었죠. 그리고 수업 준비도 막 제대로 안 하는 것 같고, 막 언니랑 좋아하는데 언니만 고생하는 것 같고 막 이러니까 막 사람을 막 뭐야, 아니 이상했어요 언니. 그 쓰레기통 모양 발표를 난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.
아니, 그 쓰레기통 모형 자체가 쓰레기통 모형이라 발표도 쓰레기통 모형답게 한 거예요.
그 조모임을 이렇게 세 명이 했었.
아니 아니 언니랑 조가 많이 됐어요 이 사람이.
아, 그래?
제가 쌤이랑 조를 많이 했었고, 네, 그랬어가지고
아, 그래요?
그래서 안 그래도 언니 막 완벽주의 있고 막 힘든데 막 저런 이상한 사람이랑 같이 줘가지고 언니만 뭔가 하는끼리 하는 것 같고
그래서 초반에 밑보였던 거지.
마음에 안 들었어요.
초반에 밑보였었어.
그런데 내가 추천을 해주니까 아.
어, 좀 괜찮은가?
결국에는 쌤의 추천이 아니었으면은 저는 완전 찍힌 상태에서 걸어까지 행복했어요. 근데 누워있으면은 이렇게 와요. 들어와요.
아, 그러면서 와요?
아, 막 가장의 무게 막 이런 느낌으로. 아, 힘들다. 아, 살짝 과장이 들긴 했어.
그러면 막 한 시간 쏟아내는 건가?
그래서 막, 아, 야자수산 걸어갔다. 그래서 정선을 했고, 막 이런 느낌으로
카페 그랑에서 너무 하소연하고 저는 서, 대학원이랑 안 맞나 봐요.
막 이제 포기할 거다. 자기, 자기 이제 자퇴할 거다. 그래서 아, 그러시면 안 된다. 그러면 안 된다.
지금이라도 빨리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막 이러면서.
그리고 막 이전 남자친구 얘기 히스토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듣고.
아니, 그걸 사귀기도 전부터.
그러니까 사귈 생각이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었던 거야.
그냥 일단 힘드니까 일단 의지를 한 거예요.
아니, 근데 핫초코를 들고 갔다는 거 언니 말을 들었다는 건데.
응, 일단 친해지는 거부터.
이전.
그러니까 반반 있던 거예요. 일단은 왜냐면 그 외로움의 원인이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냥 일단은 사람이 없으니까 기숙사에 만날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건 그런 쪽으로 해소를 하고 혹시나 모르니까 진짜 좀 남자로서 괜찮은지도 이제 서서히 알아가 보는 그런. 전 처음에 비주얼이 괜찮았어요, 솔직히.
아, 그래?
아니 처음에 처음부터 저는 비주얼이 괜찮.
아. 아, 이게 또 자기 눈에 더 들어와야
아, 전 처음에 되게 어 괜찮다고 생각했어요, 처음부터. 우리 오빠도 그랬다며. 빨리 얘기해봐.
아니, 아니 저도 저도 이쁘다고 생각했었어요.
어.
근데 이거 잘 모르겠어요. 후환이 두려워서 이게 조작된 건지 뭔지 잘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 그 언제 이쁘다고 생각했냐면 그 진, 진 교수님, 진 교수님 그 쓰레기통 모형 그 수업 있잖아요.
아, 있어?
그놈의.
그 그때 저는 발표를 그렇게 했지만 여기서는 발표를 아주 막 기똥차게 하는 거예요. 막 뒤에서 막 손 들고 막, 아, 막 질의를 교육복지 시간에 이렇게 마주보고 세미나 같은 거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저의 바로 맞은편에 앉아 있었던 거예요.
그러니까 아니 발표는 아니에요. 그 그런 수업 시간에 질의를 열심히 했었죠. 왜냐면 제가 그
근데 그날 보는데
나 근데 몰라 그런 거 전혀 몰랐어요.
되게 이제 이쁘다 이쁘더라고요.
그 그때는 밥 먹기 전이죠. 사실 학기니까.
네, 밥 먹기 전이죠. 네, 밥 먹기 전.
전 학기 전에는 처음에 첫인상이 되게 괜찮아서 어 괜찮다. 그때 타대생인 줄 알았잖아요. 왜냐면은 우리 전공생이었으면은 그 방학 때 인사를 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모르는 사람이 앉아있으니까 타 전공에서 들으러 왔나 본데 서로 좀 괜- 비주얼 좀 괜찮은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교육행정 전공이다. 뭐라고요? 뭐.
행정 누락으로 연락을 못 받아가지고.
<laughs> 그래서 이게 계기가 뭐냐면 아 기숙사에서 밥을 먹고 너무 우리 기숙사에서 막 그러니까 그때 제가 스트레스 받고 막 기분 전환 그러면은 우리 뭐 거기 딴 데도 한번 가봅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끝나고 나서 제가 친구 집에 이렇게 또 누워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있다가 그 친구도 막 아 오늘 뭐 누구 만났다 이렇게 해서 밖에 나가서 밥 그러니까 잘해봐 막 이러는 거예요. 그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안 돼, 같은 대학원 사람이잖아. 무슨 무슨 뭘 잘해봐 이러다가 제가 갑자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왜 안 돼, 왜 안 돼, 왜 안 돼! 막 이러면서 그래 잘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는 좀 흑심을 가지고 이제 연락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일억짜리 남자친구예요. 남편이에요. 제 기회비용 다 따져보면은 대학원 이 년 동안 동안 돈 못 벌었죠?
아, 기회비용 일억이라니.
돈 냈죠? 그리고 일 년 동안 또 그 자아를 찾아가는 그런 일 년간의 시간이 있었죠? 각종 그 한의원 다니고 이런 것들과 일억 더 들죠 사실. 근데 뭐 그러니까 그냥 일억 주고 했으면 됐죠.
저는 값을 매길 수가 없어요.
오빠는 거기에 오빠는 돈 벌고 할 거 다 했잖아 그때 거기에서.
이렇게 한방 먹는구나.
진짜 연구, 난 진짜 연구했다고 순수한 마음으로.
네, 저는.